기뻤습니다. 근데 우리가 제가 어느 그 방송을 보니까 어떤 노인들을 시골에서 계신 노인들을 봤어요. 80이 넘은 노인들이 다 독거노인들이에요. 독거노인들인데 다 귀들이 안 들려. 귀가 안 들려요. 그래갖고 친구 하나는 좀 관절염이 있지만 귀가 안 들려서 그냥 걷는 데는 지장이 없어. 근데 한 친구가 전혀 관절염 때문에 걷지도 못하고 허리 때문에 걷지도 못하는 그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오래간만에 음식을 좀 해가지고 그 친구 집에 갔어요. 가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서로 다 귀가 안 들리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아, 이것 좀 친구 먹어보게 하니까 아, 언제 왔느냐고 딴소리를 하고, 아유, 어떻게 집에서 뭐 춥지 않느냐, 그냥 아, 어저께 왔어 이러고 엉뚱한 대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둘 다. 그러면서 서로 다 말없이 쳐다만 보면서 말이 안 통하니까 귀가 먹었으니까. 그러면서 서로 다 어색하게 앉아가지고 단 몇 분도 그냥 대화가 안 통하니까 쳐다만 보다가 헤어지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아, 그걸 보면서 점점점 다가오는 우리의 현실이구나, 이 마음 먹었습니다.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텐데, 이걸 보면서 이 한 해를 또한 맞이하면서 우리가 정말 이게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가는구나. 정말 내가 잘 나타내지도 않고, 참 모든 것을 버리지도 않고, 또한 우리가 변하지도 않고 이렇게 한 해를 또 맞았구나 생각하니까 서글프더라고요. 이제는 하나님 말씀으로 더욱 엎드리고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 다가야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씻지도 않고 얼굴 뭐 이거 머리도 잘리지도 않고 손톱도 자르지도 않고 그대로 가고 간다면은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그죠? 얼마나 지저분하겠어. 씻지도 않고 우리 육체로서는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내 육체가 씻지 않고 자르지 않고 발톱도 손톱도 자르지도 않고 자르지 않으면 그렇게 더럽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그 영적 그 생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일 회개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듣고 매일 깨끗이 씻고 주님 앞에 우리가 세수하는 것처럼 매일 주야로 주님을 부르면서 주님 앞에 나가니까 우리는 거룩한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영적인 사람들이 주옥 같은 말씀을 듣고도 이 세상 기가 막힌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도 아멘하고 그렇게 하나님 좋으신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세상 사람들 이렇게 지탄을 받고 비난을 받고, 예전엔 정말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거룩한 성전이었잖아요. 목사님이라면 진짜 거룩한 목사님으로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교회를 뭘로 본다? 사업장소로 봅니다. 그렇게 변했어요. 지금 세상이. 얼마나 서글퍼요. 그렇죠? 우리가 열심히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너무나도 서글픈 이 세상에 믿지 않은 자들이나 믿는 자들이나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곱도 굉장히 약어가지고 뭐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부인을 얻기 위해서 7년, 7년, 14년을 그렇게 견디면서 많은 자녀를 낳았지만 그가 마지막에는 창세기 40장 9절에는 어떻게 됐어요? 야곱이 내가 나그네의 세월을 130년을 지냈더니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인생이 사실은 험악한 세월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더욱 주님 앞에 나가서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드리며 기도드린 것은 우리가 땅에 썩어질 양식이 아니요, 잠깐 이 세상에서 누리다가 없어질 그런 축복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영원한 생명, 또한 천국, 정말 영원한 축복의 길로 우리가 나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잠깐 이 세상에 와서 잠깐 누리다 가는 이 세상의 모든 복을 그걸 찾기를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게 노력하고 막 말도 못하죠. 저는 하나님 늦게 만났어요. 늦게 만나가지고 주변이 온통 스가 아니면은 보살, 보살이 아니면은 무당, 무당이 아니면은 이단들, 아니면 다 술꾼들, 춤꾼들, 광란들이 주변에 다 진치고 있었어요. 제가 알고 보니까. 그래서 제가요, 정말 1년에 몇 번씩 무당을 찾아다닌 사람이에요. 제가 1년에 다 무당을 찾아다니고 방탕과 또 세상 즐거움에만 빠져있던 제가요, 그런 제가 하나님을 무섭게 만났죠. 무섭게 만나서 180도도 아니고 360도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딱 하나님을 만났는데 1년만 새벽기도 딱 다니면은 하나님 말씀이 들려온다. 그래서 제가 아, 그래요? 아, 저도 하나님 말씀이 듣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1년을 새벽기를 열심히 다녔더니 이제 아, 집사가 된다. 왜? 집사가 되면 집을 사준다. 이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 다녀야죠. 그래 굉장히 뭐랄까 순종을 잘했던 거죠. 근데 집사가 딱 됐는데 아, 이제는 권사가 돼야 된대요. 권사가. 왜 권사가 돼야 되느냐?
권사 장로가 되면은요 다 부자로 산다네요. <laughs> 나보고요 다 주변을 다 보래요. 부자, 그런 회사 큰 회사들이나 웬만히 잘된 사람들은 전부 다 장로이고 권사님이래요. 다 대기업이나 어떤 훌륭한 사람은 다 장로들이나 권사들이래요. 그래서 저도 어머 그럼 그렇게 돼야죠. 아, 권사나 장로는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주 땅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교회를 다녔습니다. 정말 아주 열심히 교회를 다녔어요. 그러다가 큰 사건을 만나버렸잖아요. 큰 사건을 만나가지고 감당할 수 없는 큰 사건을 만나서 제가 그래가지고 잠시만 좌절과 절망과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견딜 수 없는 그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딱 만나고 말씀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이제껏 땅에 썩어질 버려질 쓰레기들을 위하여 내가 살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땅에 없어질 거, 버려질 거, 아무 필요 없는 그것에 목이 메어 날마다 내 몸과 마음을 희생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하고 세상에 무엇이 소중한지를 정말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영원히 썩지 않은 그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딱 내 품에 안고 나니까 너무너무 기쁨이 넘쳤어요. 근데 그러기 전에는 정말 여러 단계가 있었죠. 제가 또 조금 노래를 한다고 찬양단에 들어갔어요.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부끄러운지 완전히 머리에 가발을 뒤집어 씌고 드레스를 입고 높은 구두를 신고 완전히 도깨비 같은 화장을 하고 그렇게 제가 찬양을 했어요. 근데 지금 그 생각을 하고 그 모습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너무너무 부끄러워요. 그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 아니고 사람 앞에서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서 그것을 다 하나님 보여주면서 깨닫게 하면서 진정으로 사람 앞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 이런 것들을 많이 훈련시키시고 지금 그렇게 저를 이끌어 가시는 걸 보고 이 광야 같은 빈들에 저를 보내셨잖아요. 아무도 없는 이곳에 정말 하나님과 나만 만나자 이곳에 저를 보내셨습니다. 왜 이렇게 이곳에 나를 보내셨을까 생각을 했더니 정말 미친 개처럼 <laughs> 제가 풀려 다녀서 온 동네를 쏘아다녔거든요. 그러면 풀어놓으면 또 그렇게 될까봐 하나님이 목줄을 딱 매가지고 이곳에 저를 이 외딴 곳에 저를 홀로 이렇게 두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친구들을 다 끊고 세상 즐거움을 다 끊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모두를 십자가에 딱 못 박아버리고 진짜 우리가 순간의 선택이 우리 가전제품에 보면은 10년을 좌우한다고 그러죠. <laughs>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순간의 선택이 내 영생을 좌우하느냐, 내 정말 지옥으로 가느냐, 천국에 가느냐, 이 중요한 최고의 중요한 이 기로에서 우리가 선택을 잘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의 선택, 우리 아버지를 선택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영원히 썩지 않은 정말 천국의 그 소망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음대로 입으로 먹을 수 있는 그 물 한 잔까지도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요, 지옥을 체험했어요. 어떻게 체험했느냐? 남편이 이렇게 죽음의 문턱에서 혼수 상태에서 폐를 말리더라고요. 폐를 말리는데 그 입에다가 거즈를 끼워놓더라고요. 거즈. 촉촉히 입이 마르니까. 근데 그 거즈를 잘글잘글 씹더라고요. 물 한 방울 먹으려고. 제가 그때 지옥을 봤어요. 아, 지옥이 물 한 방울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것이 지옥이구나. 정말 지글거리는 불꽃이 활활 타오는 것이 지옥이구나. 그 지옥을 제가 본 거예요. 그 지옥을 지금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거든요. 근데 그 지옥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길을 찾지를 못하고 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반드시 체험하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것들은 썩어질 것, 반드시 버려질 것, 다 쓰레기들입니다. 잠깐 쉬었다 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정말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소중한가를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이 감사는 우리가 물 한 잔 먹는 것뿐이 아니라 또 배설하는 것 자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먹었는데 이 배설하지 못하는 고통이 말도 못한대요. 우리는 마음 놓고 먹고 마음 놓고 배설하고, 우리가 정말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은 침대에서 먹고 씻고 자고 싸고 그렇게 가지만, 우리는 깨끗한 하나님의 영으로 딱 정말 은혜로 딱 하나님의 보자기로 둘러쳐져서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세상에서는 좁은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좁은 길로 가죠. 내게 있는 모든 거, 나 자신까지도 포기하고 또 주님께 내어드릴 때에 내가 가는 길은 지금 참으로 협착하고 좁은 길이지만 내가 넓은 길이 아니고 편한 길, 아름다운 꽃길을 다 버리고 세상에 박수 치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박수를 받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13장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좁은 문으로 가라, 십자가의 길을 가라 하면은 다 걸으라 하면 다 거부하죠. 다 거부합니다. 많은 자들이 내가 가는 길이 정말 참된 길이고 옳은 길이라고 생각한다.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이고 참된 길이라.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내 생각이 옳고 내가 가는 길이 옳다 이렇게 생각한다. 왜냐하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열성적으로 따르기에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가는 길을 매일 즐거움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를 말씀마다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듣고요. 아, 맞습니다. 믿습니다. 저는 정말 믿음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아주 믿습니다가 많아요. 맞습니다. 제가 믿음으로 모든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이 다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주님 앞에 있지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는요, 행악자다. 악을 떠나지 않는 자다. 또 자신을 죄인이라 인정하지 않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의인이라고 여기는 자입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그런 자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그런 사람은 성령님께서 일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마태복음 22장 14절에 보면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도 하나님의 성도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이 어렵고 힘든 때에도 진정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자는 적습니다. 그래서 정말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누가복음 14장 10절에도 청함을 받았다고 했을 때에 끝자리에 앉으라고 그랬죠. 끝자리에 청함을 받았어. 그런데 끝자리에 앉아야 돼. 근데 어떻게 해요? 높은 사람이 낮아질 때 우러러 보이잖아요. 그런데 끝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지금 뭐 정치인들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도 그렇고 어떤 사람들은 막 완전히 높은 사람들 막 카페트를 깔고 완전히 막 차량을 통제하고 뭐 완전히 막 그런 시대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짜 높은 사람이 같이 차도 마시고 같이 밥도 먹고 이러면 서민적으로 보이면요 너무 우러러 보여요. 그쵸? 너무너무 우러러 보여. 너무너무 높은 사람이 아유 또 막 정말 이름 있는 목사님이 아이들처럼 순수하고 또 정말 주방에서 같이 성도들하고 제일 낮은 곳에서 같이 밥 먹고 또 그분이 또 설거지 해봐 얼마나 우러러 보이는지 몰라요. <laughs> 그러는데 대접만 받으려고 그러고 막 완전히 하나님 앞에 어떤 높임을 받으려고 할 때는요, 진짜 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서민적으로 삶을 보여줄 때 우리가 참 보기 좋습니다. 근데 또 사람이요, 없던 사람이 갑자기 있으면요, 완전히 교만이 막 완전히 교만이요, 막 목에 깁스를 해버려요. 그래서 사람이 더 사람도 우습게 보죠. 없던 사람이 있으면요, 더 사람 우습게 봅니다. 그래서 사람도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더 사랑을 하고 베풀어 본 사람이 더 사람을 베풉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14장 11절에 보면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성공은요, 완전히 인본주의에 근거하잖아요. 그죠? 인본주의, 철저하게 인본주의에 근거합니다. 세상에 그 성공하는 사람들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막 몸부림치고 완전히 자기 몸을 희생하고 막 사람을 짓밟고 막 아부하고 사람한테 잘 보이려 하고 완전히 사람 이 세상에 성공한 사람은 말도 못해. 막 완전히 막 아부하고 완전히 그 사람 앞에 잘 보이려고 말도 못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낮추는 자는요, 지식이 없어도 힘과 능력이 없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나는 늘 모자랍니다. 나는 늘 바보입니다. 나는 늘 연약합니다. 나는 늘 부끄럽습니다. 주님 앞에 너무너무 부끄러워요. 그리고 좀 어떤 좀 똑똑한 사람 앞에 서면은 한없이 작아지는 나, 그대 앞에만 서면 왜 이렇게 작아지는 나, 우리가 그런 마음이 옵니다. 그런 마음 누가 줘요? 하나님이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십자가 앞에 엎드리고 나는 할 수 없으니까 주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다 하죠. 내가 병들어서 내가 나을 것 같으면은 내가 가서 다 낫게 하죠. 이 세상에 병이 많이 들었지만 의사도 다 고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세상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오늘도 엎드리고 우리 주님 앞에 오늘 마태복음 7장 7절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은 세상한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한테 구해야 돼. 하나님한테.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찾아야 돼요. 이 세상 사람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로 주님 앞에 엎드리고 찾고 두드리고 주님 나를 만나주세요. 주님 나를 만나주세요. 주님, 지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내 아픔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나를 낫게 하시고 주님 나를 만나주세요 하고 이 밤에도 정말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이 세상 사람은 높은 데로 올라가려고 막 완전히 나타내려고 하고 드러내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옷도 막 독특하게 입어요. 왜 독특하게 입나, 특이하게 입나, 나타내려고 또 드러내려고 남보다 특별하게 하려고 <laughs> 막 나타내려고 그러잖아요. 막 화장하고 이런 것도 나는 괜찮아. 근데요, 사람한테 나타내고 높이려고 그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은 다 감춰주고 정말 내 모습에서 예수의 형상이 드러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형상이 드러나야 되고 정말 예수의 향기가 날려야 되는데 그 수많은 말씀을 듣고도 그 주옥 같은 말씀을 듣고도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다 기렸던 이 말씀을 듣고도 행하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욕을 먹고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누가복음 9장 24절에 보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잃으면 나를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은 화려한 곳에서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화려한 곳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제일 낮은 곳으로 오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9장 13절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야 쓸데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어떤 사람을 구원하러 왔어요? 병들고 지치고 힘들고 가난한 자, 그런 사람을 부르러 왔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 이사야 55장 1절에 오라 너희 목마른 자라 나오라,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나오라, 너희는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땅에 예수님은 이 땅에 모든 가난하고 힘없고 병들고 지치고 그런 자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말씀을 듣고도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타내려고 하고 자기 이름을 내세우려 하고 두드러지게 하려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리면서 우리 마태복음 10장 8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정말 이 밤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변화가 되고 우리 22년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져서 정말 반드시 우리를 들어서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